도라도로 떠납니다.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볼까? 음, 피금 좋네.
PHARAH, 아, PHARAH.
야, 상대, 와, 오지는데?
인류의 진정한 적은 모질어요.
음, 음.
일 층에서 줄 거예요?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아니, 이 층에서 막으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슈카르가 개발하기에 완벽한 곳이. 포탑 가동.
저 여기서 궁 좀 좀 빨리 좀 채울게요.
엠? 다시 올라가요.
자, 네, 아나님께서 저 힐도 좀 같이 봐주시고 이 층에서.
방어장비 설치. 오,
자,
심해님이 조금 늦으셨네요.
삼, 이,
빨, 해- 빨리 포탑,
많이 늦었네요.
공격이 시작됩니다.
예, 포탑 설치해서 그거 채우셨어야 되는데.
나이스 PHARAH.
어, 나이스 컷.
오른쪽 뒤쪽에 호그 있어요.
두목,
라인님 조심. 호그 있어요. 호그.
두목돼지? 네, 거기
음, 오케이.
내 방어 체계가 약화됐어.
두목돼지 나왔어요, 다시.
호그 오른쪽.
예, 후, 방벽 해줬어요. 방벽 일단 충전 중.
빠세! 빠세!
파, PHARAH 써야 돼요, PHARAH.
야,
내 파괴됐어.
빠세!
뒤쪽에 저기네.
맥크리!
아, 아이고, 녹네, 녹아.
오메, 오메, 오메.
아, 뒤쪽에 PHARAH 있네요.
나온다요?
PHARAH 조심하세요. 뒤쪽에 PHARAH 있어요.
빠세!
내 포탑이 파괴됐어요.
교수님, 가요.
아이고, 디바. 디바 뒤에 있어요.
어, 안 되겠다. 빼야 되겠다.
음, 아직 할 일이 많아.
지금 저희 솔저궁.
아세이. 깼어요, 디바.
순간이동.
아세이.
뭐야, 루시오 뭐야, 이거. <laughs> 뭐야.
아나, 아나.
감시.
뒤에, 뒤에 PHARAH, PHARAH 떴어요, PHARAH 떴어요. PHARAH 떴어요.
전 빛이 실체가 돼.
탱 힐 좀요. 탱 힐 한 번만.
오케이.
포탑 설치.
네. 자, 탱 힐 좀 주세요. 네, 좋아요.
좋았어요.
광자 방벽 설치.
자, 라인 힐 더 채워주세요.
왔어요.
네, 오케이.
아, 아깝다. 메르시 실.
메르시 잡았어요.
로드 다운.
루시우 실패.
호드 다운.
오른쪽 디바.
방어 체계.
네.
화물 밀면서 쉬엄쉬엄 할게요. 저기에서
감시
자, 완막 개꿀. 트롤들인가봐요, 애들.
상대 PHARAH 조심하세요.
자, 리퍼, 리퍼 뒤로 도는 것 같...
머리에 한방
PHARAH. 오.
자, 리퍼가,
나이스 리퍼 컷.
빠세이 진짜.
리퍼 잡았네요, 호드님이.
어, 리퍼 컷. 오케이. 오케이, 컷. 아, 호그님 다 밀어내.
빠세이. 살렸다 내가.
포탑 설치.
<laughs> 빠세이 이 새끼야.
내 감시 포탑이 파괴됐습니다.
메르시 오른쪽. 오른쪽 메르시. 야, 이 새끼야.
자, PHARAH 머리 위에 있어요, 지금.
빠세이.
감시 포탑 설치.
힐러 둘 여기 끝에 있어요, 바로.
오케이, 좋아요.
힐러들 싹 밀어내버리세요. 나이스. 왼쪽, 왼쪽. 메르시. 빠세이, 이 새끼야. 석양.
자, 에, 막아.
나이스.
방어전.
자, 아이고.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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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조금만 빨리 가게요.
아, 아직 할 일이 많아요.
안돼, 비벼주세요 맥크리님 조금이라도. 저 왔어요. 저 비비고 있는 중. 좀 빨리 좀 와주세요.
무고한 이들을 지키겠습니다.
아.
메르시 다운. 최대한 빨리 좀 와주세요.
조금만 버텨, 조금만.
있어요? 오히려 이게 더 낫다. 저기 앞 입구보다는 조금 더 머니까. 아, 씨발. 근데 화물에 붙으세요. 계속 붙어서 싸우세요. 조금 밀렸어요 방금.
자, 방벽 뒤로. 오케이.
화물에 완전 붙으세요.
와.
안돼, 아이씨, 에이.
네, 솔저님 뒤로 쭉 빼세요, 그냥.
랩토라 시스템 가동.
오케이.
아싸리 그냥 뒤에서 빼서 그냥 막아요.
예.
얘들 일 점만 줘도 그냥 되겠다.
교, 교회 앞에서 막, 막으면 될 것 같아요.
네. 조금 모자랐어. 아세 이 새끼야. 하나 떴어요. 이 새끼야. 내가 이 새끼야. 어, 맥 개딸핀데 씨. 나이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메르시 밀어버리세요 싹 다. 많이 되네. 어우씨. 너무 좋았다.
PHARAH 화물이.
화물 됐어요.
자, 솔저님 뒤로 저 PHARAH 좀 따주세요. 오케이, 나이스 컷.
자, 여기면 이제 다 돼. 어, 왔어요. 빠세 이 새끼야.
남은 시간 육십 초.
와, 이거를.
어, 안돼. 아이.
아, 각이.
버티고 있을게요. 아이, 나 됐어요. 이 점만 주지 마요. 사십 초 남았어요. 조금 더 오게 해서 그냥 차라리 더 시간 벌게요.
더러운 시간 쟤는 오히려 더 늦게. 자, 뒤 디바. 디바 뒤치기. 아, 저리 가, 이 새끼야.
자, 석양. 오케이, 나이스. 아유.
Good. 잘하셨습니다. 그치?
점수 영 대 일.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공격 시작까지 공격 시작까지
겐지 설치. 겐지 설치.
겐지.
이 층 애들 없나봐요.
오,
그,
자, 갑시다.
삼,
싹딱 밀어버려요. 얼마 안 되는 거리.
아나님도 본진에서 너무 떨어져 계시면 안 돼요. 겐지 케어 안 돼서.
본인 힘이 안 들어가요, 거기.
자, 이 층. 자, 겐지 머리 위에 있네요.
오케이, 반대로 막았어요.
오케이, 겐지 컷.
팽! 빠세! 이 새끼야. 꺼져. 빠세, 이 새끼야.
오케이, 들어왔어.
잡았어요?
어, 어, 솔저님. 솔저님, 안 돼, 안 돼, 안 돼.
빠세, 이 새끼야. 오케이.
오케이, 루시오 가자. 루시오 왼쪽, 왼쪽 루시오. 힐러 따세요. 뒤, 화물 뒤. 나이스.
오케이, 컷.
아나, 아나 오른쪽, 아나 오른쪽. 화물 안쪽, 화물 집 안에.
오케이, 아나, 아나 컷.
나이스. 자, 맥크리, 맥크리 화물 안에.
아이고, 제압당했네.
아, 맥크리 딸피. 제발 잡자. 잡아야 된다. 너 루시오만 할 수 있어. 오케이. 자, 조금 남았어요. 나다 이 새끼들아.
어, 이 화물.
마세이, 마세이, 마세이. 김오찌. 아이고, 김오찌. 아이고. 자, 왔어요.
저기 지금 궁 세 개 빠졌나요?
왔습니다요. 네. 마세이! 탱 녹여버리세요. 탱 녹여버리세요. 나왔어요, 탱. 아픈 거야, 우리 오케이, 잡았고.
오케이.
아무도 없어요. 오케이, 좋았다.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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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자, 저, 저,
마세이!
뽕.
넌 강해졌다.
아, 아이고, 나한테 죽은 줄 알았네.
수가 없다.
오케이.
목표!
또, 컷했어요.
감사합니다. 마세이!
힐 좀요.
하고 있어요.
오케이. 어, 고생하셨어.
오케이.
경기 종료. 최종 점수 이 대 일.
아셨습니다.
최고의 플레이.
아.
진짜 먹기 힘든 것 같아요. 평화하고.
동시 처치.